여보,
아, 재미없어, 재미없어. 엄마 쟤는 싸움 못해. 나 쟤랑 안 놀래.
여보, 괜찮아?
이란이가 재미없다니까. 그럼 죽여버려.
<laughs> 좋아, 좋아. 죽어버려. 와, 아이고.
태극? 이란아, 괜찮아?
<laughs> 재밌어, 재밌어. 엄마, 이 누나 무술할 줄 알아. 나 이 누나랑 싸울래.
어, 교교야, 너, 너 무술할 줄 알아?
이건 나중에 설명할게.
그럼 저, 저, 저 사람들은...
나를 노리고 온 거야.
태극문 엽교, 어쩐지 멀리서부터 기운이 느껴지더라. 설마 했는데 정말 너였군.
당신들은 누구지?
<laughs> 재밌어. 널 죽이면 더 재밌겠다. 하!
응조공, 너 한산파 사람이구나.
죽어!
멈춰!
어?
이란아, 이리 와.
음.
언니, 어떻게 왔어?
내가 안 왔으면 너 큰일 날 뻔했어.
교교야.
쓸모없는 놈. 한산파 목홍령, 네 아들 봉이란을 맹주 자리에 앉히려고 공공연히 근무령을 어기고 여기저기 무술고수들을 학살하고 다녀?
이 대일 이란이 너무 좋아.
오늘 밤 아직 처리해야 할 중요한 일이 있으니 여기까지 하지. 엽교, 우린 또 찾아올 거다. <laughs> 아들, 가자.
어, 어, 에.
남이 집까지 쳐들어왔는데 아내 뒤에 숨어있기나 하고. 세상에 어떻게 이런 한심한 남자가 있을 수 있지?
언니, 검명이는 무술을 못해. 무림일은 애초에 그와 상관없는 일이야.
쓸모없는 놈 맞잖아. 굳이 감싸줄 필요 없어.
언니. 검명아, 우리 자매끼리 상의할 일이 있어서 좀 늦을 거야. 너 먼저 라라 데리러 가.
아, 그래. 일찍 들어와.
응.
혈도왕 낙복. 오래 기다렸지.
도전장까지 보냈으면서 쓸데없는 말 그만하지.
봉이라는 겉으론 바보 같아 보여도 실은 엄청 잔인해. 혈도왕, 오늘 살아남기 어려울 것 같아.
저들이 규칙을 깼으니 이따가 기회가 오면 우리 같이 혈도왕을 구하자.
응.
봉이란, 죽어라!
<laughs> 너무 재밌어.
봉이란, 네가 나를 이겼다고 해서 강호 맹주 자리에 앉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하지 마. 전 맹주, 석흑룡과 비교하면 넌 한참 모자라. 네가 은퇴하지 않았다면 너희가 이렇게 설칠 수 있을 것 같아.
내 아들이 팔대 문파의 모든 고수들을 죽이고 나면 맹주 자리는 당연히 그의 것이 될 거야. 일어나, 죽여버려.
<laughs> 생선 손질 들어간다. 어?
광용력 대단해.
대단해. 너 누구야?
전 맹주, 석흑룡이야.
석흑룡?
피, 피다. 우리 엄마가 그랬어. 아무도 이란이를 괴롭힐 수 없다고.
살아남길 바래요.
널 죽여버릴 거야!
일어나, 쫓지 마! 돌아와!
역시 맹주 석흑룡답군. 한 방에 봉이란에게 중상을 입히다니. 한심한 네 남편이랑은 완전 다르지.
언니, 앞으로 이런 얘기 검명이 앞에서는 하지 마. 걔가 상처받을 수 있어. 게다가 우리 무림은 지금 신흥국 초능력자들한테 눌려서 나는 그냥 평범한 사람과 함께 평온하게 살고 싶어. 근데 석흑룡, 대단하긴 하네. 만약 그가 은퇴하지 않았다면 우리 무인들이 초능력자들한테 쫓길 일은 없을 텐데.
신흥국 초능력자들이야. 얼른 가자.
안 돼요. 제발 저를 죽이지 마세요. 봉이란이 먼저 공격했어요. 저는 싸우기 싫었다고요. 제발 저를 죽이지 마세요.
말이 너무 많군. 무력으로 법을 어지럽힌 죄, 혈투왕 낙복. 너는 법규를 무시하고 이 지역 제팔십일 조 근무령을 위반했으니 지금 체포한다.
저도 어쩔 수 없이 싸운 거예요. 부탁드려요. 절 잡지 말아주세요.
지금은 초능력자들의 시대다. 무인들이 설 자리는 없다. 너희 같은 잡것들은 평생 지하에 틀어박혀서 하수구의 쥐처럼 살아야지. 데려가.
제발 부탁드려요. 절 잡지 마세요. 잡지 말아주세요.
대장, 대장의 이 유인작전 정말 대단하세요. 봉이란 그 녀석을 이용해서 여기저기 싸움 걸게 하고 무술하는 사람들 모두 끌어내다니. 제가 보기엔 조만간 아무도 우리 초능력자들의 통치를 흔들 수 없을 거예요. 이것들은 다 잡것에 불과하고 우리가 진짜 경계해야 할 상대는 단 한 사람뿐이지.
돌아와! 돌아와서 나랑 싸워!
우리 아들.
엄마, 나 싸우고 싶어. 나 걔랑 싸울 거야.
일어나 울지 마. 일어나 울지 마, 우리 착한 아들. 저 녀석 너무 재수없다.
저 녀석 너무 재수없어.
우리 그냥 무시하자. 엄마가 다른 사람이랑 싸우게 해줄게. 응? 가자, 아들.
라라야.
엄마!
그 쓸모없는 인간은 어디 갔어? 라라를 혼자 집에 두다니.
아빠 방금 나갔어요. 나더러 집에서 숙제하고 있으라고 했어요.
검명이 아무래도 급한 일이 생겨서 잠깐 나갔나 봐. 언니, 물 좀 마셔.
됐어. 너랑 라라는 나랑 같이 태극문으로 돌아가자. 봉이란의 다음 목표는 너야. 너는 우리 태극문에 백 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한 천재야. 만약 너에게 무슨 일이라도 생기면 태극문은 어쩌라고.
아, 그럼 검명이는?
지금이 어느 땐데 아직도 그 한심한 놈 생각하고 있어? 태극문에서는 평범한 사람은 받아줄 수 없어. 게다가 지금 이런 상황에서 그 사람은 너희 모자를 지켜주지도 못하는데 그를 데려가서 뭐 하려고?
음. <laughs> 왔어? 라라야!
아빠, 왔어?
봐봐, 아빠가 뭐 사왔는지 이거 봐. <laughs>
엄마, 이거 봐. 아빠가 장난감 사왔어.
어? 이 가면...
이 가면? 어떻게 쟤일 수가 있어?
왜 그래?
집에서 애 안 보고 어디 갔다 온 거야?
아, 장 보러 갔다 왔어요. 처형, 가지 마요. 저녁에 내 요리 한번 드셔보세요.
됐어.
어.
언니.
이따가 내 동생이랑 라라 데리고 태극문으로 돌아갈 거야.
아, 라라야, 가서 숙제해.
응?
혹시 낮에 그 두 사람 때문이에요? 사실 나...
됐어. 석건명, 잔말 말고 들어. 내 동생은 태극문 삼 대 전승자야. 집안도 좋고 능력도 뛰어나. 너는 그저 무능한 놈일 뿐이잖아. 넌 얘랑 안 어울려.
처형, 그런 건 중요하지 않아요. 중요한 건 내가 꼭 두 사람을 행복하게 해줄 거란 거예요.
네 노력이 무슨 소용이야? 네가 뭐라고? 강호 맹주 석흑룡이라도 돼? 적들이 집까지 쳐들어왔는데도 넌 내 동생 뒤에 숨기나 하고 너랑 내 동생은 애초에 안 맞아.
그만해. 언니, 무슨 일이 있어도 난 검명이랑 라라 절대 안 떠나. 나 태극문으로 안 돌아갈 거야.
엽교야!
여보, 내가 맹세하는데 내가 있는 한 누구도 당신을 괴롭히지 못해.
고작 네가? 이거 보이지? 사진 속 이 사람들 다 강호에서 이름 있는 인물들이야. 손가락 하나만 까딱해도 너는 바로 끝장이야. 네가 얘들을 지킨다고? 정말 웃기네.
여보, 이 일들은 당신이랑 상관없어. 집에서 라라 잘 돌보고 있어. 괜히 엮이지 마. 내가 잘 처리할게.
철물 창고 승부를 보자. 안 오면 네 가족 다 죽인다.
이제 못 가.
정말 우리 태국문에 사람이 없는 줄 알아? 그들이 기어이 싸우려 한다면 싸워주지.
여보, 어, 같이 가.
괜찮아. 당신을 라라 잘 돌보고 있어. 금방 돌아올 테니 걱정 마. 응?
<laughs> 왔다 왔다. 너무 좋아. 나 이 누나랑 싸울래.
우리가 지나간 자리는 모두 피로 물들었고 팔대 문파조차 굴복했지. 오늘 태극문의 엽교만 죽이면 내 아들은 맹주 자리에 더 가까워질 것이다.
날 죽인다 한들 무슨 소용이야? 전 맹주 석흑룡을 이기지 못하면 네 아들은 평생 남의 밑에 있을 거야.
석흑룡은 이미 은퇴를 선언했잖아. 오늘 너희들을 모두 죽이기만 하면 내 아들이 맹주가 되는 거야.
말이 맞네! 내가 상대해주지!
대장, 이번 싸움 누가 이길 것 같으세요? 봉이란이 좀 미쳤긴 해도 무공은 이미 최고 경지에 달했어. 석흑룡과 신흥공만 아니었으면 아마 지금쯤 천하 제일이었을 거야. 엽교가 태극문의 전승자이긴 하지만 두 사람 사이에는 분명한 격차가 있지.
언니!
교교야, 저 사람의 무공이 정말 강하니까 꼭 조심해야 해.
재미없어 재미없어. 나 너랑 싸울래.
잠깐만! 여보.
여긴 왜 왔어?
어, 라라 재우고 온 거야. 걱정 마. 나 신경 쓰지 말고 계속해. 나 방해 안 할게. 어, 싸우는 건 괜찮은데 미리 말해두지만 여기 물건 망가뜨리면 배상해야 해요.
아저씨도 싸우러 온 거야? 좋아 좋아. 다 같이 덤벼.
대체 언제까지 우리 발목을 잡을 거야? 왜 쓸데없이 와서 일을 만드냐고!
여보, 여기 너무 위험하니까 얼른 가.
괜찮아. 쟤네 날 어쩌지 못해.
음, 야! 내가 말하고 있잖아. 너 이란이를 무시하다니. 이란이 화났어. 너희 죽여버릴 거야.
네 상대는 나야.
음.
여보, 사실 나, 나...
뒤로 물러서.
어.
동생은 여전히 예전처럼 뛰어나군. 봤지? 이게 바로 너희 둘의 차이야.
교교가 강하긴 하지만 방어에만 집중하다 보니 이미 봉이란에게 약점이 잡혔어요.
너 같은 문외한이 뭘 한다고 떠들어? 너 뭐 하는 거야? 아! 아! 너... 교교야!
교교야, 제 기운이 역행하고 있어. 단중혈을 공격해.
내 동생 다친 거 안 보여? 네가 뭘 한다고 지휘질이야?
제가 어떻게 이런 약점을 알지?
감히 나를 다치게 해. 너 죽여버릴 거야. 흥.
큰일 났다.
교교야!
한마공은 이란이의 비기야. 근데 저 사람은 숨결이 고르고 걸음도 흔들림 없어. 저 사람 대체 누구지?
역시 봉이란의 실력은 보통이 아니네요. 제가 보기엔 지금 아무도 그의 상대가 안 될 것 같아요.
하, 여보, 수고했어.
석검명, 너 얼른 가.
여보, 빨리 가. 나 신경 쓰지 마.
걱정 마. 이제부터 나에게 맡겨.
아들! 저들을 죽여버려!
잠깐만. 평범한 인간이 참 죽을 짓을 하는구나.
나는 원래 평범하게 살고 싶었어. 근데 너희가 계속 귀찮게 하네. 그렇게 싸우고 싶다면 내가 상대.
여보!
교교야, 빨리 쟤 불러와. 저러다 맞아 죽을 수도 있어.
미종보.
여보, 무술할 줄 아는 거야?
말도 안 돼. 그냥 겉핥기 정도겠지. 십일호 탄퇴. 말도 안 돼.
이건 태극이야.
제, 제가 어떻게...
저 사람이 어떻게 이렇게 많은 무림철학을...
봉일한을 이렇게 오래 붙잡아두다니 저 사람 실력이 만만치 않네요. 대장, 저 사람 대체 누구예요? 저 나이에 이렇게 많은 무술을 완전히 익히다니 아마 한 사람뿐이겠지. 누구요?
십 년 전 나는 천하의 고수들을 모두 제압하고 무림의 정상에 섰지. 근데 십 년 뒤에 누군가 나의 옛길을 가려 하다니. 좋아. 그렇다면 내가 똑똑히 알려주지. 이 길이 음, 아무나 갈 수 있는 게 아니란 걸!
이, 이건 광명역이야. 저 사람 석흑룡이야.
석흑룡.
석흑룡이야!
아래를 클릭해서 구독하고 전체 버전을 시청하세요.